어디 이렇게?
야, 나와. 아, 귀여워. 이거?
어, 그거 말고.
응.
아, 그래, 그것도 썰어도 된다.
야, 이거 누가 들어가니?
콜라, 여기로 다니는 거야.
어, 일로 지나가.
이쪽으로. 여기, 여기. 어서 오세요. 짤짤하게. 이렇게.
아, 맞다, 맞다.
그치? 어, 그리고는 이렇게 요만하게.
어. 아, 맞다, 맞다.
어, 해봐.
아.
그거를 엄마를 더 줘봐.
왜?
엄마가 썰게.
야, 거기 들어가면 안 돼.
콜라, 여기로, 여기로 다녀. 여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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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로. 엄마 옆으로 가. 여기로.
어.
알지. 아니고. 아이, 또 뭐.
엄마 여기다. 콜라, 콜라도 해보고 싶어? 응? 콜라 매워요. 뭐 입맛을 다셔. 고춧가루 냄새 싫어?
콜라 냄새나?
냄새 난대.
야, 누가 가져가 그거?
배추도둑 아니야, 배추도둑.
콜라 아직 싱겁다?
싱거워요?
응.
싱거워. 싱거워. 너무 좀 마늘도.
콜라 왜 깨끗하게 안 먹어?
짜장면.
배추도둑, 배추도둑.
젓갈을 또 넣어. 젓갈 냄새 하나도 안 나.
네, 젓갈 그거 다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짜다? 어.
너무 엉망진창이지.
아, 큰일 났네.
뭐 했다고 힘들어?
아 힘들어.
좀 내려가 있으면 안 되겠니? 응?
부럽다.
콜라 보내줘? 콜라 아빠한테 가봐.
아빠한테 와봐.
응? 콜라 아빠한테 가봐.
일로와, 일로와.
아빠. 콜라 발에 양념 튀었는데 어떡해? 콜라 저 할머니한테 가서 이거 닦아달라고 해. 할머니 가봐 가봐. 할머니.
엄마는 뭘 먹어?
앉아. 배추. 앉아봐. 애기 앉아봐. 앉아봐.
<laughs> 갑자기 바삭하고 있잖아.
잠깐만 애기. 어, 잠깐만. 어, 여기 묻었다. 엄마가 그랬다.
음, 빨간 강아지 될 뻔했어.
그래, 콜라 엄마 위에 있으면 안 돼.
어이구. 야, 이거 빨면 어떡하냐?
어, 근데 진짜 줄해졌어.
매워서. 어머, 어떡해. 애기야, 이거 먹어봐. 맛있어. 아구, 맛있어. 할머니가 주는 건 다 맛있어. 그치? 아구, 맛있어.
사랑 이상하다.
우와. 얘, 얘 봐라. 또 왔다.
왜?
이거 봐라. 달랜다. 볼래?
또 와서?
음.
아니 근데 콜라가 좋아하는 부분을 엄마가 먹고
마치
뭐 했어?
곱창집에서
볶음밥.
또 사랑 고백하고 있네.
김치볶음밥.
언제까지 지워?
안 지워져. 큰일 났어. 아니야 저 위에.